안녕하세요. 쥬프트 TV입니다. 예, 오늘은 덕적도에 있는 서포리 해변으로 백패킹을 나왔는데요. 와, 여기도 상당히 핫한 곳인 것 같아요. 백패커 분들이 상당히 많이들 오셨어요. 이게 모래사장 해변이나 그리고 저 솔밭 사이트 있는 데에도 텐트들이 많이 쳐져 있네요. 저희는 솔밭 사이트보다는요, 아무래도 바다 view가 더 잘 보일 수 있는 여기 해변 쪽에다가 텐트를 치고 오늘 박지를 한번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힘들다.
여러분, 지금 일몰이 저 산등성이로 서서히 지어가고 있는데요. 이제 아까 왔을 때는 조금 물들이 덜 들어와 가지고 조금 이쁘지가 않았는데 이제 물이 다 꽉 차고 일몰이 지는 시간이 되니까 와, 이 서포리 해변의 느낌이 너무 낭만적으로 지금 이 바다가 변하고 있어요. 이 서포리 해변은 이 시간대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예, 일몰이 지어가는 이 시간이 이제 해도 넘어가니까 이제 좀 시원하기도 하고요. 예, 이 시간부터가 제일 좋은 낭만적인 시간인 것 같습니다.
진짜 그림 같다.
아우, 너무 예쁘다.
근데 여기에 다 담길지 모르겠지만 진짜 이쁘다.
근데 이 서포리 해변이 이런 느낌이었구나. 아까 물이 차기 전에는 이런 느낌이 안 나왔잖아.
그러니까 별로였어. <laughs>
조금 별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딱 만조 시간이 딱 되니까 물이 꽉 차니까요.
물이
야, 일몰 딱 이 바닷물에 비치는 이 모습이, 야, 이래서 서포리 해변이 이렇게 많은 백패커들로 붐비는구나.
저녁 때 되면은 그림 같은 시간이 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딱 그거 같아.
너무 좋으네.
Oh, my love, you're such a fragile thing, I know. And with the winter comes the ice, the snow. But I'm here to hold. And oh, my love, don't worry about the cold just yet. The trees haven't started to shed. Just feel the summer sun as it warms our bed.
미역국이 많네. 다 들어갈까? 모르겠다.
들어갈 것 같아.
자, 오늘도 이슬이와 함께 한번 불타는 밤을 한번 보내볼게요.
파도소리 들으면서 먹으니까 또 색다르네.
자, 한 잔 받으세요.
네.
자, 안찌기님 한 잔 받으세요. 자, 오늘 덕적도 서포리 해변에 배 타고 오시느냐고 고생 많이 하셨어요.
네.
배 타면서 배멀미는 안 하셨어요?
네, 안 했어요.
그래도 좀 잔잔하게 오더라. 그지?
배가 가는 듯, 가는 듯, 안 가는 듯.
자, 오늘 또 재밌는 밤을 위해서 한잔 할게요. 아유, 날파리가. <laughs> 한잔 할게요.
한잔할게요.
네, 짠.
짠.
아, 순대
제육 비빔밥.
간하고, 아, 소금이 젖었다.
괜찮아.
뭐야?
순대 잘 데워졌어? 순대.
물에 젖었어.
순대. 불 데워졌잖아. <laughs>
조금 덜 데워졌네. 순대가 조금 덜 데워졌어요. 미역국이 오늘은
갑인 것 같아.
관건은 미역국이 완전 짱이다.
흰 쌀밥 말아서 먹고 싶다.
고춧가루 좀만 타고 소금 좀만 넣으면 딱이다.
미역국 무슨 미역국에 고춧가루야.
난 고춧가루 너무 먹잖아. 덕적도 서포리 해변은 화기 사용이 가능한 곳이라 화기를 갖고 올 걸 그랬어요. 삼겹살 먹고 싶어요. 고기 구워 먹고 싶어요, 여러분.
삼겹살 먹고 싶어요. 옆집에서 먹어.
옆에서 막 고기 구워 먹고 난리 났는데 우리는 이거 발열식품 먹고 있어요.
<laughs>
여러분, 삼겹살 좀 보내주세요. <laughs>
오늘 백패킹 가는 줄 알고 비화식으로 다 준비해서 그렇잖아.
오늘 원래는 저희가 덕적도에서 굴업도로 들어가려고 그랬어요. 근데 저희가 요번 박지 일정을 좀 급하게 잡다 보니까 굴업도 배편을 미리 예매를 못했어요. 그래서 현장에 와서 발권을 하려다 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다 매진되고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못했어요.
덕적도에 있는 서포리 해변으로 왔는데요. 여기도
괜찮아.
분위기가 아주 좋아요. 밤 되니까 밤바다에 이
파도 소리에.
모래사장에 풀도 자라 있는데 분위기가 괜찮습니다. 이 박지도 아주 좋고 나름 좋은 밤을 보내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 산 같아. 요 앞자리만 보면.
덕적도 올 생각이었으면 삼겹살에다가 후라이팬 갖고 와서 그냥 구워 먹었죠, 그냥. 네.
바지락 잡아서, 응?
매운탕 끓여 먹고 조개탕.
응, 바지락탕 해먹고.
준비를 못 해왔어요. 그래도 여기 밤 되니까 참 시원하고 분위기 진짜 좋다.
분위기가, 진짜 좋다.
여러분 저기 등대는 아니고요. 방파제 있는데 저렇게 서치 큰 조명 불빛이 켜져 있어 가지고요. 밤바다를 딱 비춰주니까 진짜 멋있네요.
사람들이 많은데도 거리두기를 해서 그런가 되게 조용한 편이죠.
낚시 포인트인가?